이십일 년 십일월 사일 복숭아 심은 곧 보여드리고 있어요. 엄청 많은 흙을 삽으로 퍼서 옆에 평지보다 훨씬 높게 이렇게 했어요. 여기 하나, 또 요거는 양파고, 여기 두 개. 뭐 내년에는 복숭아가 안 열리겠지만 겨울 내내 뿌리가 활착하고 내년 봄에 많이 자라주면 내후년에는 복숭아를 먹을, 먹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. 복숭아 품명은 경도라고 하는데 뭐 백도 비슷한 거라고 하네요. 배추는 이렇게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. 사이즈를 비교해 줄게요. 내 신발, 어, 안 보인다. 어, 내 신발 하고 배추. 시각적인 효과 이만해. 하나만 병들고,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만 병들고 나머지는 그냥 잘 자랐어. 여기 약간 뭐 탈색된 건 이런 건 뭐 병도 아니지. 이쪽도 양파를 심었지. 저쪽에 배추들 잘 자라고 있죠. 저쪽에 배추도 잘 자라고 있고, 저쪽 너머의 배추는 거기도 잘 자라고 있어요. 밤새 비가 왔었나봐요. 땅이 젖어있네. 배추가 하나 뽑아갔는데 요 자리 맛있어. 자, 배추 크기 실감이 나죠? 내 신발하고 배추하고 사이즈. 여기도 양파, 여기 안 난 데는 마늘. 마늘을 좀 늦게 심어서 내가 이렇게 비닐으로 두 군데만 이렇게 덮어놨는데, 요거 하나 옮겨서 이쪽에다 옮겨주려고. 아, 그리고 내일 토요, 내일 모레 토요일, 토요일 날은 월동 시금치를 심어야지.
급하게 추운 날은 없어서 그런지 이게 아욱 자란 거 봐요. 다시 한, 한 번 얼었다가 다시 살아나고 있어요. 이파리가. 이파리 뜯어서 토요일 날까지 영하의 기온이 안 떨어지면 뜯어 먹어야지. 대파는 이렇게 또 잘 자라고, 쪽파는 병들었지만 그래도 뭐 다듬어도 못 먹겠네. 내년 봄에나 농약 많이 쳐야겠다. 갓은 이렇게 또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아, 빨리 일하고 가야겠다.